공황장애 이겨낼 수 있습니다. 화이팅! 어, 여기는, 여기는 이제 밭, 우리 이제 우리 채소 유기농 밭.
여기 있어라.
여기는 유기농 밭입니다. 아, 유기농 밭입니다.
불 하나 바짝바짝 있어서 되지 안 오겠다.
<laughs> 유기농 밭. 아, 이게 보이나 모르겠네. 유기농 밭에서 지금 고추, 고추, 아, 새가 못 먹게 지금 이제 이렇게 망 다 해놓고 지금 이제 가는 거예요. 예. 신장 콩팥이 안 좋으니까 유기농, 유기농 제품 먹기 위해서 이게 산 밑에, 산 밑에 이게 지금 그 텃밭, 텃밭을 이렇게 재배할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. 재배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을 지금 이제 새가 쪼아먹지 못하게 이제 막아놨습니다. 예, 망을 이제 해놓, 해놓고 지금, 지금 이제 끝나고 지금 갑니다. 해 떨어져 가지고 갑니다. 네. 어, 어, 지금 화면으로는 이제 안 보이겠죠? 저기 지금 한, 음, 한 칠백 고랑, 칠백 고랑 정도, 팔백 고랑, 칠백 고랑. 와, 이렇게 산 밑에, 산 밑에 이렇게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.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. 그래서 아, 좋습니다. 이렇게 자연에 이렇게 유기농 제품 먹어야 돼요. 예, 지금 그 우리가 현대인들 지금 암에 많이 걸리고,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장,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다 이게 독, 안 좋은 거를 먹기 때문에 다 지금 그, 그 신장이 다 해독을 하는 건데, 지금 그 무리를 주는 거죠. 이제 콩팥에 무리를 계속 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기농 제품들 먹으려고 애를 써요. 네? 아, 짱 가야 된다. 아, 아, 어, 음. 어, 이런데 이제 오는 거, 뭐 이렇게 야밤에 이렇게 오는 거 힘들죠. 어, 보통 힘든 게 아니죠, 보통. 어, 물을 잠가 놓고, 예.
이런 거 도전을 하는 것도 하여튼 힘들죠. 이렇게 야밤에 이런 데 오는 거 막 자꾸 노출을 시켜야 됩니다. 자꾸 노출시켜 가지고 이런 데 올 수 있게 이런 것도 체험하고 자꾸, 예, 자꾸 이런 데 와서 내 몸을 건강하게 하는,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, 예, 예, 즐거운 마음으로, 즐거운 마음으로 와서 재배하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사실 뭐, 뭐 자주 못 와요. 거의 뭐 지금 저희 장모님이 다 하시고 저는 뭐 지금, 지금 오랜만에 지금 와가지고 도와드린 거예요. 화면상으로 이렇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. 하여튼 이렇게 이런 곳에 이렇게 자꾸 노출시키고 하는 게 저희 이제 공황장애를 극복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공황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자꾸 이런 데 노출시켜야 되죠. 네. 네, 저의 도전입니다. 어, 엄청 넓어요. 엄청 넓어. 여기 도심에 가깝고 뭐 이렇게 뭐, 어, 뭐 위험하지 않습니다. 다 이, 요즘에는 다 이런 것도 잘 돼 있어가지고 조금만 관심 가지면 이렇게 좋은 자기가 이렇게 재배하고 해서 좋은 제품들 유기농으로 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우리 자녀한테도 애기한테도 좋고 도심하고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뭐, 어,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. 네, 도심하고 아주 가까운 데에 이런 데가 있으니까 안심하고 이런 데 좋은 것 같아요. 발을 씻고, 발 씻고. 아무튼 계속 이렇게 노출시키는 것이 방법입니다. 방법. 계속 노출시켜서 괜찮다는 것을.
그러니까 뭐 주말 농장 뭐 이런 거죠. 예. 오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화이팅. 뭐라 그래야 되나? <laughs> 이제 우리, 어, 재배할 수 있게 주말 농장, 주말 농장, 주말 농장, 주말 농장에 오늘 무 심는다고 저 이제 장모님이랑 왔어요. 어, 비가 오는데, 예, 아, 좋습니다. 좋아. 이제 유기농 재배하고 하는데요. 전에 밤에 찍은 거는 화질이 하나도 안 났는데, 그거랑 이제, 음, 이렇게 이제 낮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. 이제 제가 이제 콩, 콩팥도 안 좋고 신장도 안 좋으니까 이제 이렇게 산 밑에 유기농 밭을 이렇게 재배할 수 있게 이제 대여해 주는 거죠. 한마디로 대여해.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상추하고 해서 먹었고, 지금은 이제 그거는 다 지났고 이제 무 심는 시즌 되네. 무 심고. 어, 너무 좋아. 이렇게 건강한 그 농약을 너무 많이 뿌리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런 농약 때문에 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장이 안 좋기 때문에 농약 안 뿌리는 거를 되도록이면 먹으려고, 그리고 육식을 하다가 이제 채소, 채식 위로 좀 바꾸면서 이렇게 밭을 한 두 고랑 정도, 여기, 여기 이제 한 고랑이거든요. 한 두 고랑 정도 해서 하니까 여름에는 아주, 어, 마음 놓고 아주 상추, 그런 채소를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, 예, 가끔 이렇게 와서 도와드리고, 예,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무, 예, 지금은 이제 무를 심으러 왔어요. 무가 된다고 하네요. 예, 하여튼 채식을 하면, 어, 자동적으로, 어, 자동적으로 이제 호흡이 차분해지고 사람이 이렇게 좀 차분해져요. 채식을 하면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명상하는데 좀 이렇게 차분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채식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예. 채식을 하면 마음이 좀 차분해진다. 꼭 좋은 음식을 드셔서 건강을, 스트레스, 건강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파이팅.